할렐루야. 오늘 열왕기상 십팔 장 일 절로 육 절의 말씀을 보면, 특별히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합이 국내 대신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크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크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바댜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의 종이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그는 그 이름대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신실한 종이었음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방 왕이 정말 다스리는 국가에서도 하나님을 섬기는 그러한 사람이 얼마나 얼마나 귀중한 모습인가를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오늘 이 시대 힘들고 어려워 환경이 맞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섬기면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도와주시고 여러분의 삶 속에 함께해 주셔서 날마다 믿음의 승리를 이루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열왕기의 말씀을 생각해 보면 왕들에 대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왕이 없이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는 신정정치의 국가가 되어졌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팔 장 이하의 말씀을 보면 주변의 왕국들이 왕의 제도를 그리고 왕의 권력을 가지고 백성을 다스리는 그것이 좋아 보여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왕을 세워줄 것을 하나님께 요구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팔 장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한 사건은 사건은 하나님께 합당한 그러한 요구, 요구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이유는 뭐냐? 그들은 왕을 요구함으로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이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것을 거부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선지자 이 사무엘을 통해서 그들의 요구를 대로 왕을 세우도록 사무엘상 팔 장 이십이 절에 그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왕으로 사울을 세우셨고 그 후임자로 이대왕 다윗이 되어졌고 그리고 제삼 대왕 솔로몬이 되어졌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스라엘의 통일왕국이었고, 솔로몬이 세상을 떠나면서 그의 아들 르호보암과 그의 신하 여로보암이 오늘 나라가 정말로 갈라지는 불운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남쪽에 유다라고 하는 나라를 건설하고, 그리고 신하였던 여로보암은 북쪽에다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건설하게 되어져서 그때부터가 분열왕국이 시작되어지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정말 솔로몬의 때를 이어서 르호보암이 남유다를 건설했는데 그 남쪽 나라의 왕들은 계속해서 아버지가 세상을 떠날 즈음에 아들에게 왕권을 물려주고, 또 아들이 세상을 떠날 즈음에 그 손자에게 왕권을 물려주는 은혜스러운 왕위가 계승이 되는 모습을 봅니다. 그런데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솔로몬의 신하는요, 어떻게 됐습니까? 사실은 정말로 르호보암과 싸워서 결국은 나라를 분열시켜서 북쪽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건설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오늘 그렇게 은혜스럽지 못하게 건설된 그런 나라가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여로보암에 이어서 나답과 바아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 아합의 영권이 이루어지면서 오늘 이 사람들은 모두가 악한 왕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다 부정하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정말 하나님의 성전에다 신상을 만들어 놓고 우상을 섬기게 만들고 그런 삶을 살다 보니까 아들이 아버지를 살해하고 왕권을 빼앗고, 어떤 때는 정말 어머니가 아들을 살해하고 왕권을 빼앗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인간적인 생각으로 세워진 나라, 이 나라는 스물두 명의 왕들이, 스물한 명의 왕들이 있었습니다만은 그 왕들이 은혜스럽게 왕권을 계승한 적이 한 번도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스라엘 아래로 맞아들여서 결국 수도를 사마리아에 바알의 신당을 세우고 하나님이 금하고 여리고 금하신 여리고를 재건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도전적인 행위, 철저한 불신앙에 빠진 이 아합의 행동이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는지 모릅니다. 그로 인해서 그가 통치할 때에 가뭄이 들고 흉년이 들어서 여러분 정말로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 가운데에서도 국내 대신이라고 하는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 오늘 이 사람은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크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여러분 경외라고 하는 단어는요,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는 그런 신앙을 바로 경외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악한 왕의 밑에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오바댜를 통해서 오늘도 우리에게 아름다운 교훈을 주고 있기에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바댜처럼 어떤 상황과 극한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지극히 섬기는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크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오바댜는 어떤 신앙을 가진 사람일까? 첫째는 오바댜는 아합의 왕국에서도 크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사람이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 절 말씀을 보니까 아합이 왕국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크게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 바알 숭배의 심장부라 할 아합의 궁중에서 고위직을 맡고 있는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크게 경외한다는 이 사실은 얼마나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노예처럼 종처럼 하나님을 섬겨 그리고 경외하였다라고 하는 이 신앙의 모습은 얼마나 하나님을 정말로 감동시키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이러한 모습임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것 때문에 핍박을 당하고 환난을 당하고 집에서 쫓겨남을 당하는 이런 어려움 속에서 정말로 그 신앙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경험해 본 사람은 다 아실 겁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다니엘서의 말씀대로 다니엘도 포로로 잡혀가서 정말 왕궁에서 왕이 먹는 진미와 그리고 포도주를 마시고 그 나라 학문과 그 나라의 모든 정말 문화와 학문을 배우면서 성장하지 않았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의 총명을 받는 그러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 나라의 금신상을 섬겨놓고 누구든지 음악 소리가 나면 그 금신상 앞에 절하게 되어 있는 의인이 지킨 조서가 되었지만 다니엘이라고 하는 사람은 음악 소리가 난다 할지라도 그 우상 앞 절하지 아니한 연고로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불묵고 가운데 들어가기도 하고 굶주린 사자굴 속에 던져놓기도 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머릿돌 하나 상하지 않게 하시고 그리고 상처 하나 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나아가서는 세상 사람들과 같이 살고 교회에 와서는 교회 사람처럼 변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우리는 무엇보다도 세상에 나아가서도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고 교회에 들어와서는 정말로 하나님을 더욱 잘 섬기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세상에 나아가서 세상 사람, 교회에 들어와서는 신앙인 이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서도 성도의 삶을 살아야 되고 크리스찬의 모습을 드러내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향기와 그리고 모습을 나타내 보여야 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 나아가서는 사람들에게 부끄러움을 당하고 손길을 당하고 정말 비웃음을 당하는 그런 모습이 돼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 이 오바댜의 모습은 얼마나 중요한 모습인가를 생각해 보는데, 그렇게 바알을 섬기는 왕의 밑에서도 하나님을 크게 경외하는 이 오바댜의 신앙은 오늘 이 시대에 우리들이 다시 한번 본받아야 할 신앙의 모습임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렵고 바쁘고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를 보통으로 섬긴 것이 아니라 크게 경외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연고로 오늘 왕 곁에서 고위직을 유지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가족에게도 이웃에게도 친구에게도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여러분들의 모습을 통해서 감동을 줄 뿐만 아니라 오늘도 그들이 여러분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아오는 그런 신앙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오늘 사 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멸할 때에 오바댜가 선지자 백 명을 가지고 오십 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을 먹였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세벨이 누굽니까? 아합 왕의 정말 아내였습니다. 오늘 이 사람은요, 정말 이방인의 왕의 딸로서 시집올 때의 우상을 가지고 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잘못을 말씀으로 깨우치고 말씀으로 그들을 날마다 다스리고 인도하니까 선지자들이 그렇게 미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다 멸살하려고 가진 계획을 꾸미고 방법을 연구하는 그러한 삶 속에 결국은 선지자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처치해버리고 맙니다. 그때에도 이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은 선지자들을 굴에다가 숨겨놓고 그리고 그들에게 떡과 물을 가져다 주면서 오늘 그들을 섬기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은요, 평신도였습니다. 평신도로서 정말 신앙생활하면서 주의 종들을 잘 섬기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종들이 성도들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나님이 세워진 사람들은 아닙니다. 그러나 정말 피차 긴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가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성경은 말씀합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대접하며 선지자의 상급으로 갚아주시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전에 사실은 제가 우리 교회 집사님께서 이런 얘기한다고 오해하지 마세요. 저에게 양복을 사주신다고 시내로 가자고 그래서 처음에는 그것도 모르고 식사나 하자고 그래서 갔는데 식사하기 전에 양복을 사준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됐다고, 집사님 살림 끓여가는 것도 그렇고 애들 키우는 것도 힘들 텐데 무슨 양복을 해주느냐고 됐다고. 그리고 제가 가게에서 끌고 나왔어요. 그랬더니 이 집사님이 막 눈물을 흘리면서, 예? 굉장히 섭섭하게 생각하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이 목사는 그의 가정도 알고 그의 형편도 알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니라고 그리고 모시고 나왔어요. 그랬더니 이 집사님이 얼마나 얼마나 서운해서 우는 건지 아니면 자기를 무시했다고 해서 우는 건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찌됐든 간에 그래서 우리 전국 목회자 평신도 연합성회가 열렸을 때에 존경하는 감독님에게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 교인들 가운데는 먹고 살만한 사람은 목사 양복해줄 생각도 안 하는데 뭐가 찢어지게 가난한 사람은 양복해준다고 해서 내가 안 된다고. 그리고 양복점에서 끌고 나왔더니 이 집사님이 너무너무 눈물 흘리면서 그렇게 서운해하는 모습을 봤다고. 그랬더니 그 감독님이 저를 막 야단을 치는 거예요. 왜 야단을 치느냐? 그거 이 목사 실수한 거야. 왜 실수했느냐? 첫째는 주의 종을 대접해서 주의 종이 주시는 복을 받겠다라고 하는 믿음으로 대접하는데 그 대접하는 것을 거역한, 거절한 거는 그거는 이 목사가 실수한 거야. 이런 얘기를 딱 주시는데 제가 사실은 얼마나 하나님 앞에 회개했는지 몰라요. 그래도 주의 종이라고 대접하고 싶은 마음에서 그렇게 섬기고 싶은 마음에서 했는데 그것을 거절했으니 그 성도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그 성도가 받을 상을 내가 정말로 못 받게 만든 걸 그런 생각을 하니까 얼마나 마음에 정말로 무거운 짐이 됐어요. 그래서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 많이 했습니다. 정말 하나님 그 믿음 가지고 저 가정이 승리하게 하시고 자녀들이 복을 받아서 잘 성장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해달라. 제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은 지금 죽이려고 하는 선지자들을 굴에 숨겨놓고 먹을 것을 가져다 주었다. 그건 자기 목숨을 걸고 한 그러한 행위임을 분명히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세우신 선지자를 극진히 대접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들을 섬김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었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그 일을 행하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의 말씀, 목사님들이 이 말씀을 잘하지 못했어요.
오늘 너희들을 인도하는, 성도들을 인도하는 주의 종에게 여러분 잘 순종하고 공경하라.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임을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내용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쁨으로 복음사역을 할 수 있도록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바댜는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잘 대접하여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던 사람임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사람에게 인정받고 칭찬받으려고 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인정을 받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그의 생명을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그가 고위직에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크게 경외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오늘도 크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는 읽지는 않았습니다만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당신을 떠나간 후에 여호와의 신이 나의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 내가 가서 아합에게 고하였다가 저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 당신의 종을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바댜가 자기 신앙 고백을 하는 겁니다. 어떤 고백을 하느냐? 사랑하는 이제 목사님, 나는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심을 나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는 하나님이 반드시 목숨을 지켜줄 것이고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이며 이런 내용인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린아이의 신앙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정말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을 받고 어려서부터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은 언제나 임마누엘 동행하여 주시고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솔직히 보세요. 모태신앙하는 사람들과 그리고 성장한 어른이 되어서 예수 믿는 사람들, 여러분 정말 어떻게 보면은요 신앙의 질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도 정말로 그 신앙의 뿌리가 어떤 때는 재산이 되어져서 힘들고 어려울 때에 정말 새 힘을 얻고 다시 한번 용기 백백하여 믿음으로 전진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뿌리와 같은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누군가 나를 위해 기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분명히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우리 부모님들께 감사할 수 있어야 되고, 내 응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목사님들을 위해서 감사할 수 있어야 되고, 정말로 나를 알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십시다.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축복인 줄로 알지 못하니까 따라하는 것도 변변치 못하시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생각 따라해 보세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모든 이웃과 일가 친척까지도 기억되실 때마다 기도하십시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의 자녀들을 말씀으로 양육하고 신앙으로 잘 길러서 오바댜와 같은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양육시킬 뿐만 아니라 시대적으로 존귀하게 쓰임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뚝 서가는 축복의 통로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도 오바댜와 같이 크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승리하고 성경적인 신앙의 삶을 이루어 가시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